아니 근데 24시간 오버워치래잖아.
재밌게.
오버워치 24시간 동안 못함 진짜.
선입금 해보세요.
미션이 24시간 동안 오버워치라고?
그냥 24시간 동안 나 못 깨 있어. 나 잠이 좀 약해.
그런 미션은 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<laughs>
<laughs>
아나 불탄다.
와, 힐밴이 게임 먹으러 가자. 라이프가 괜찮은데?
그 라이프 위버 궁이 그 원숭이 그 body block했어요. 약간 좀 센스 있는 궁이었어. 게이의 소질 있는데?
저 게이예요.
어?
전 bottom이에요.
전 top.
테트리스 가능하다고요?
예? 저는 그 4블럭짜리 긴 거.
<laughs> 저 세울 수 있어요?
뭐를요? 와, 아나 수면총은 진짜 못 쓴다.
와, 부착 개지렸다.
아, 진짜 어떻게 그렇게 부착이 돼?
어? 상대도 위버 나왔는데요 이거? 좋아 보였나봐.
나 보다.
재밌어 보였는 거지. 그냥 족밥 같던데.
예, 사실
근데 위버 걷는 것도 진짜 범상찮네. 아니 근데 보법이 달라 이거. 위버 걷는 거 진짜 산들산들 걸어.
와, 이거 손짓이 왜 이래?
아, 그거 힐 연타해봐요.
예.
그러면은 중지랑 네 번째 손가락만 열심히 움직여요. 스파이더맨 마냥.
좀 그렇네요. <laughs>
이거 어떻게 하지? 하는 거 있던데?
<laughs> 우리 볼 뭐해 씨부레.
아, 나 이거 하는 법 몰라 저거.
<laughs>
근데 왜지? 왜 보라면 뒤에 뭐 무슨 영향이 가는 거지?
탱 싸움을 1도 못 해주잖아. 그래서 그냥 탱이 파고 들어와. 싸움을 못 하잖아.
근데 화물에 적어도 한 2명 있으니까 해봤자 한 3명일 텐데.
상대 묶고 있다고 해도 달라지는 게 없지. 왜냐면 상대는 이미 전선 땡긴 중이라.
아, 내가 거리 조절하면 되는 거 아니야? 왜 못하지 이걸?
점점 상현이화 돼갔는데? 이거? 아이치화 된 거 아니야?
아, 아이치는 아니지. 아이치는 터지잖아 실제로. 그래서 결국 쓰레기가 맞아.
대회에 나올 만하네. 좀 잡아라.
어?
나이스. 태웠다.
자, 여기서 홀딩하면서 나노를 채우면서.
변수!
썼네.
잠깐만, 여기 궁 한번. 아유, 도박수.
나이스! 형 나 이거 화물에 있거든?
나이스.
내가 걷어줄게. 나이스.
나이스. 뭐야?
좋았는데.
나이스!
오케이,
아, 힐 밴.
둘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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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짤.
할 거 다 하고 갔죠? 그러면 내 차례. 에이.
와.
아, 나이스!
아, 다음엔 언제 올라올라나?
근데 또 빨리 올릴 필요도 없긴 해 솔직히. 티어 뭐 빨리 올려서 뭐해.
인정. 뭐 누가 표창장 주는 것도 아니고.
티어 높아봐야 뭐.
아니 근데 대한민국 사람들 뭐만 하면 응?
개소아.
댓글 걸잖아. 올리면은 듀오로 올렸네, 솔큐 아니네, 뭐 배치빨이네, 뭐 별 트집 다 잡잖아.
래퍼예요?
아 그럼요. 티어가 낮으면 낮다고 지랄, 높으면 높다고 지랄, 이래도 지랄 저래도 지랄.
이래도 지랄 저래도 지랄.
오.
이게 뭐야?
나이스. 얼마가 있나?
지금 깨졌어 이제.
어.
야, 미쳤어 얘.
와.
잘 쏘나 보네.
아, 핵 아이가.
미쳤는데요? 아, 자신감이 넘쳐. 샷이 저러니까.
찍어.
아니?
와. 핵은 아닌 것 같은데.
아, 또 머리 두 대.
진짜.
와, 이거 해킹 개리다 진짜.
와.
아, 다행이다.
와, 삐라님 이거 맞으면 오른쪽 궁 있는 거 해킹 지렸다.
씨발까지 다
늘보님은 경쟁하면 주로 뭘 하세요?
탱커?
대작이에요?
<laughs>
하나 하나 하나.
살려줘요. 와, 씨발. 야, 저 위도 저기 왼쪽에.
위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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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내 핑 찍어, 핑 찍어, 핑 찍어.
죽 없는 거 잡을 수 있다. 나이스.
Nice.
아나 힐 밴에 개피야. 아나 힐 밴에 개피.
네, 네. 조심해요.
Focusing.
누가 메카 없다.
나이스.
잡아야 돼.
Nice 삐라님.
나이스. 좋아요.
아우, 솜브라 거점. 솜브라 혼자 걷자.
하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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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 하나 원.
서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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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버.
솜브라 노원인데?
손바로 고맙다.
솜브라 컷, 솜브라 컷.
나이스.
팬이에요.
감사합니다.
히라님 말고요.
형님 빙글빙글.
<laughs> 이 새끼 뭔데?
아깝다. <laughs> 저 뭐야?
위도우로 쳐물려서 그런 거 아니야?
저 왜 저래 씨발.
<laughs> 미친 새끼네.
아니 뭐 게임 내내 저거 치려고 기다렸어? <laughs> 진짜 싸가지 없는 새끼 저거 진짜. 어? 1라운드 때 아무것도 못했으면서. 어?
찐따네 찐따.
<clears throat> 아니죠. 찐따는 좀 아까고 병신이라 해야죠. 내가 말했잖아요. 찐따 다음 단계가 있다고.
아니 씨발 물 마시다 와서 뭐.
잠깐만, 말카로 바꿔서라는 게 혹시 말카 살리기 말하는 건가요?
형이 그 바티스트 할래? 말카 살리기니까 내가 루시오 해야지. 상철이 형 반갑고.
섹스.
야, 너 절대 죽으면 안 돼, 말카디야.
걱정 마.
<laughs>
내가 죽는 거 봤어?
내가 뭐 어떤 세계선에서 온지는 모르겠지만. 야! 야, 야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아니지, 아니지.
딱 나한테 뭔가 중요한 게 걸려있는 것 같은데? 바로 달려가.
아니, 미친놈아.
와 진짜 이거는 백업으로 그냥 커버했다 진짜.
잘했어.
더 가, 더 가, 더 가.
야, 야!
<laughs> 왜 소리 질러?
새끼!
뭔데, 뭔데? 뭐 내가 no death 뭐 이런 거야?
죽으면 안 돼, 그냥.
씨발.
아, 뭐 이렇게 이렇게.
야!
<laughs> 감다살.
아!
형 이속 튀어.
아, 야, 잠깐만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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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아니, 씨.
아, 쟤네 자방 다.
아니 힐이. 잠깐만, 이거 맞아 이거?
패작이다 저거.
뭔데? 아니 그 조건을 말해주면 내가 그거 맞춰달라고요.
누가 봐도 형살기잖아요.
아, 그래도 진짜 할만하네. 내 딜량 봐봐.
와, 아니 이거 패작 아니야? 1kill 3death 788딜?
프로제단 너 믿어? 간다?
아니 불사 없어.
아, 몰라, 간다. 아,
소연 낙사야.
짜잔.
자리야 짤.
아, 라인 괴롭히지 마. 미친 토르비오나. 괴롭히지 마세요. 제발 제발.
아우, 나 죽는다.
방패 들고 있어, 방패 들고 있어. 너 살 수 있어, 너 살 수 있어, 너 살 수 있어.
무서워.
나 진짜 네명 자름.
나 간다, 간다.
자 이거 나는 진짜 이거 지렸다.
야, 나이스.
와 루시오. 와.
난 일단 딴 건 모르겠는데 난 상대 힐러 둘이 힐량을 합친 만큼 힐을 넣었어.
야타원.
Good. 야, 이러면 용검 가자 다음 판에.
알갈 알갈 알갈. 아 씨발 계속 쳐맞아 우리 팀.
아, 힐 밴.
잘못 그었다. 아, 나 잘못 그었어. 질풍. 큰일났다.
아 나 지금 손 부러질 것 같아 지금. 아니 나 저기 힐러들의 합한 수치에 힐을 넣었어 지금.
10만원인데 이제 거기서 너가 6만원을 깠어. 4만.
아니, 진작 말을 했어야지.
내가 죽지 말라니까.
말 존나 했어.
아니,
아, 씨부라.
어 펄스 실험했다. 쿠키 없어 쿠키 없어. 와 아나버리 방금 쌌다 그냥. 아유 너무 좋은데요. 힐러들이 킬금 먹은 거야 지금?
28kill 진짜 이게 말이 되냐? 아니 어떻게 이런 수치가 나와? 저 탱이 저렇게 던지는데. 어? 아니 탱이 16kill 9death인데 어떻게 힐듀오가 28kill 3death 28kill 4death야? 딜량 둘 다 막 거의 8500, 8900이고.
뭐 대단한 미끼인가 보지.
와.
거리 조절만 해. 거리 조절만.
얘가 제일 잘하는 거지.
네.
자리가 뭐 태백산맥 같지?
그니까. 와, 뭐야, 어떻게 피가 저렇게 없어져?
하나 둘 셋.
어? 아 잠깐만.
형 이거 나 나노 참 해보자.
해볼까? 오케이.
나노 먼저 줄게.
오케이. 아, 저 안 죽어.
자리 왔어 이거.
좋다, 자탄.
뒤돌아볼게.
자리야, 씨발 왼쪽.
힐러가 만들 수 있는 모든 포텐셜이에요 이거.
듀오를 해야 된다고 이래서.
야 씨발 트리오야.
어?
좋아 좋아. 자 나노 오는 척. 자 받아치기 나노?
바로 조여줘야겠다.
아 오케이 나이스.
그냥 가르다. 호빵 깨볼래?
얘 위에 있어. 내 머리 위에 소전.
원숭이 일하는 중.
야 근데 어떻게 이걸 힐 주냐 너? 야 나 진짜 올해 만난 아나 중에 약간 말도 안 되는 각오로 나한테 힐을 줬어. 히카포르타테스 뭐 그 선언했구나.
<laughs> 히포크라테스 선수 얘기하려는 거 아니야 저거? <laughs> 긴 단어 꼬이는 거 졸라 웃기네. <laughs>
와.
아, 이거 타이밍 좋았다.
야 진짜 씨.
수류탄이어서.
어?
설마.
어. 야. 아 나 수면만 안 맞았어.
귀엽다. 아,
네, 쟤 10결이야.
뭐야? 나 10개월 돌았다.
어 그냥 직접 뺐어.
오케이.
나노?
오케이.
와.
아, 존나 단단해요.
와, 씨. 와, 나 이런 진짜 뭔가. 오.
터져버렸다.
빵미.
고맙지.
와, 씨부레.
지금 뭐 망치 백날 써도 나 초월 있어 이제. 지금 나한테 망치 쓰면 본전도 못 뽑아.
야, 초월은 망치인데 돌진 못 씹어. 어? 야! 와! 아니 진짜 씨, 무슨 묘기 부려? 힐 밴을 자꾸 막 화법을 던져.
나이스.
야, 진짜 상대방.
다 이기는데?